인테리어 필수템 삼 종 실내 분위기를 확 바꿔줄 캔들 홀더. 공간을 우아하게 실버의 품격을 더합니다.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내고 싶으신데 적당한 장식품 찾기 힘드셨죠? 평범한 공간을 특별하게 변신시키고 싶지만 막막하실 때도 있으실 거예요. 이럴 땐 촛대 실버 캔들 홀더가 딱입니다. 고급스러운 실버 색상으로 공간에 우아함을 더해주는 아이템입니다. 아무 특징 없는 공간도 한순간에 특별한 장소로 바꿔주니 중요한 이벤트나 일상 어디에서나 품격 있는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결혼식이나 레스토랑 등 어디서든 빛나는 이 제품은 특별한 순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드립니다. 실버 촛대 홀더로 여러분의 공간에 새로움을 선사하세요. 특별한 날을 위해 준비하시는 분들, 소중한 순간을 더욱 빛나게 하고 싶으신가요? 행사에 딱 맞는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아이템이 필요하시다고요? 이즈리엘 북유럽 인테리어 캔들 홀더 웨딩 글라스 촛대를 추천드립니다. 북유럽풍의 세련된 디자인과 고급스러운 골드 색상이 어느 공간에든 품격을 더해줍니다. 이 제품 하나면 웨딩이나 특별한 기념일의 우아함을 손쉽게 표현할 수 있답니다. 이즈리엘 촛대의 정교하고 멋진 디자인이 여러분의 공간을 한층 돋보이게 만들어줄 거예요. 이즈리엘 촛대로 특별한 날 우아함을 더해보세요. 고급스러움의 절정 순간을 빛내다. 캠핑이나 집에서 평범한 분위기에 지친 당신 특별한 변화를 원하시나요? 크리스탈 골드 촛대 캔들 홀더는 독특한 크리스탈 디자인과 우아한 골드 색상으로 일상의 단조로움을 벗어나 특별한 분위기를 선사합니다. 언제 어디서나 손쉽게 놓을 수 있어 편리하며 캠핑과 홈 인테리어를 한층 더 빛나게 만들어줍니다. 이제 당신의 공간에 특별함을 더하세요. 지금 선택하세요.